함께하는 여호와의 영광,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사 절로 삼십팔 절입니다. 성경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으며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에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함께하는 여호와의 영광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한 지 만 일 년 드디어 바라고 바라던 성막이 완성되었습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기쁨이었을 뿐 아니라 하나님께도 무한한 기쁨이었습니다. 성막 완공을 기뻐하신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헌신과 봉사를 즐거이 받으셨습니다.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했다는 기록이 바로 이 같은 사실을 증명해 줍니다. 사실 그 광경은 우리가 상상할 수조차 없이 놀랍고 경이로운 모습이었, 모습이었을 것임에 틀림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만들어진 성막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인준하시고 기쁘게 받으신다는 표로 나타난 구름과 불기둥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얼마나 감격적인 모습이었겠습니까? 이것은 오늘날 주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에게 나타나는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으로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본문의 불과 구름 기둥을 통하여 말씀대로 사는 사람에게 나타나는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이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구름이 회막을, 회막을 덮, 뒤덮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한 것은 하나님이 그 자리에 임재하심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지은 성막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신 것입니다. 이것은 말씀대로 행한 곳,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인격에는 항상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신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귀한 진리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 영광스러운 강희로 둘러싸인 참 능력의 하나님께서 우리와 더불어 계실 수 있다니 정말 즐거운 일이 아닙니까? 우리가 익히 알다시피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영광을 위해 애쓰던 여호수아 앞에 홀연히 나타나셔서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러한 여호와의 임재를 경험한 여호수아의 감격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벅찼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해 주셨던 그가 가는 곳마다 승리한 것은 두말할 필요 없는 사실입니다. 우리도 이러한 감격을 맛볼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말씀대로 살기만 하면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이 없다고 주장하는 많은 제약의 무리 앞에 우리에게 나타나셔서 항상 우리를 지켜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을 증거합시다. 둘째로 하나님의 개입입니다.
하나님은 저 멀리 피안의 언덕에서 이 땅의 인간들을 구경만 하시는 구경꾼이 아닙니다. 인간의 역사를, 문화를, 심지어 인류의 존망까지도 간섭하시는 인류의 주인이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에 깊숙이 개입하셔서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불확실한 우리의 앞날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본문에서 볼 수 있듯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의 삶에 깊이 개입하셔서 구름을 통해서 그들을 인도하셨습니다. 그 구름은 이스라엘 백성의 이동 여부를 결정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라는 다윗의 시를 기억하십니까? 얼마나 넉넉하고 평안한 상태입니까? 하나님의 개입을 믿고 사는 자에게는 이 같은 은혜가 주어질 것입니다. 실로 말씀대로 사는 사람의 앞날을 경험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그와 더불어 계시며 또한 모든 것을 미리 알아서 인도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개입은 세상에 대해서는 심판으로 나타나지만 우리 믿는 자에게는 인도와 평안을 의미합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보호입니다. 본문에서 보여지듯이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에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었습니다. 앞으로 끝없는 광야 여정을 거쳐야 할 백성에게 있어서 이 구름과 불기둥은 하나님의 동행과 절대적인 보호의 증표였습니다. 따라서 그들에게는 광야의 세찬 모래바람이나 원주민들의 횡포 등 그 무엇도 두려울 것이 없었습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에게는 이러한 보호의 구름 기둥과 불기둥이 늘 함께합니다. 여러분, 세상 살기가 얼마나 힘듭니까? 경쟁적인 사회 속에서 밀고 밀리며 살아남기 위해 투쟁하는 생존 현장이 바로 우리의 현실입니다. 이러한 현실 속에서 우리를 위로해주고 우리를 위로해주고 보호해주는 따스한 보호의 손길이 있다니 얼마나 다행한 일입니까? 다시 한번 다윗의 시를 읽어봅시다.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성도 여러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를 믿지 않고 사는 세상 사람들을 보십시오. 그들의 생존 목적은 잘 먹고 잘 사는 것이라고 해도 지나친 표현은 아닐 것입니다. 때문에 그들에게는 절대 만족이란 있을 수 없습니다. 그들에게는 늘 불안의 그림자가 따라다닐 것입니다. 부자는 부자대로, 가난한 자는 가난한 자대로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우리는 항상 만족하며 늘 여유만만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나셔서 우리와 함께 계시며 희망을 주시고 또 인도하시며 보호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세상보다 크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이 감격, 이 은혜, 이 확신으로 매일 승리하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